일본 제일의 도시. 일본의 수도이자 천사백만 명이 사는 세계 최대의 광역권을 가진 도시. 하지만 도쿄는 불과 백오십 년 전만 해도 일본의 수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갑자기 도쿄가 일본의 수도가 되었을까요? 일본의 수도가 도쿄가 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때는 천팔백육십구 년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시작한 에도막부가 막을 내리고 메이지 유신으로 새롭게 태어난 일본. 역사적으로 새로운 정권, 나라가 창립되면 수도를 재정립하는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일본의 수도는 일본의 덴노가 있는 곳이 수도였고 지금까지 쭉 교토가 수도였습니다. 그러나 에도막부 성립 이후 도쿠가와 가문의 중심지였던 에도가 이백오십 년간 실제 행정의 중심이었습니다. 이에 일본에서는
덴노의 도시 교토, 상업의 도시 오사카, 그리고 행정의 도시 에도 중에서 수도를 정하자.
세 개 도시를 공동 수도로 정해서 덴노가 돌아가면서 행차하는 게 어때?
이처럼 여러 논의가 진행되었으나 메이지 유신의 주역인 오쿠보 도시미치가 오사카 천도론을 내세우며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상업도시인 오사카로 천도하면 덴노에 의해 상인들이 더 용기를 얻고 경제가 부흥할 것이다.
실제 이유는 메이지 유신을 주도했던 하급 사무라이들이 돈이 없었기 때문에 신정부는 예산이 많이 필요했던 상황이었고 상업도시인 오사카를 부흥시켜 세수를 충당하겠다는 의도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교토의 귀족들은 뒤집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천년간 실권 없이 살아온 교토 귀족들은 지방 사무라이들의 반감이 컸고 특히 이웃도시인 오사카를 정말 정말 싫어했어요. 겉으로는 반대 이유가,
오사카는 도로가 좁고 교통이 불편해서 수도가 안 돼.
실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오사카는 못 배운 싸구려 상인들이 살고 있는 품격이 떨어지는 천박한 도시야.
이처럼 교토 귀족들의 콧대 높은 차별의식 때문이었습니다.
오사카가 수도가 될 바에야 차라리 에도를 밀어두겠어.
교토 귀족들은 오사카 천도만큼은 막기 위해 교토가 안되면 에도가 낫다는 식으로 에도를 오사카보다 더 지지하기 시작했어요.
당시 에도는 인구 백만이 넘는 일본 최대 도시였지만 이미 타도된 막부의 도시라는 인식과 함께 일본 역사상 단 한 번도 수도를 동부로 둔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동부는 에도를 제외하면 모두 촌구석이고 오랑캐와 전방에 있는 지역이라는 인식이 있어 가장 인기가 없던 삼한이었습니다.
그럼 오사카에 대해서는 반대가 심하니 에도를 수도로 정하기로 하자.
에도는 막부로부터 몰수한 재산이 많았기 때문에 당시 재정난을 겪던 신정부에게 나쁘지 않은 선택지였어요. 또한 메이지 유신에 참여하지 않았던 동부 사무라이 세력이 막부 부활 쿠데타를 일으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를 통제하고자 에도가 수도로 적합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교토와 에도를 공동 수도로 한다는 식으로 마무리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기존 수도였던 교토 주민들은 크게 반발했으나 메이지 덴노는 이러한 칙령을 내렸습니다.
천년수도 쿄토를 버리고 막부의 소굴인 에도로 가는 건 안 됩니다.
일본 동부에도 많은 인구가 살고 있다. 내 어찌 에도에 많은 신민들을 모른 채 하겠는가. 이는 제국의 동서 균형 발전을 위함이니 국민들은 이에 따라 주길 바란다.
이처럼 처음에는 동부와 서부를 오가겠다는 것이고 수도를 이전한다는 칙령을 내리지도 않았지만, 그러나 도쿄로 떠난 덴노는 교토로 한 번만 돌아온 후에 그 이후로 지금까지 교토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이때 고려된 세 개의 도시를 예전부터 지금까지 일본 삼도라고 부릅니다. 이제 규모로는 교토가 삼 위에 들지는 못하지만 행정과 경제의 수도 도쿄, 상업의 수도 오사카, 정신과 문화의 수도 교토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오사카와 쿄토 사람들이 서로를 무시하고 싫어하는 이유, 그리고 도쿄로 대표되는 관동, 오사카로 대표되는 관서 사람들의 지역 감정이 일어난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